안녕하세요. 한올수다입니다.
여름에 뒹굴뒹굴 하고 있다가 뉴스에 어, 막 특성화고 어, 막 이런 기사가 떠서 어머 저거 대박이다. 갑자기 꽂힌 거야, 한올중학교를 나왔다 보니까 아, 한올고면 믿을만 해서 갈 수 있겠다.
어머.
두 살 동생도 여기를 보낼 만큼 일단 진짜 좋아요.
특성화에서 설명을 해주는데 어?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?
이거다. 이거다.
이거, 왠지 내가 가야 되는 거 아닌가?
이거다.
왔는데 괜찮아요. 좋아요. 완전 좋아요.
그리고 직접적인 영향은 두 살 위에 언니가 있는데 언니도 여기서 잘 되는 케이스 보고 저도 가서 아, 잘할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오게 된 것 같아요.
음.
위에 네 살로 친언니가 있어요.
와우.
근데 언니도 여기를 졸업을 해가지고 삼성화재에 취직을 했어요. 이제 언니가 지금 열심히 이렇게 일하고 이렇게 돈도 막 벌어가지고 저한테 용돈을 주는 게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그거 가야겠네 <laughs> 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뭔가 딱 필에 꽂혀가지고.
맞아. 맞아. 이게 온다니까 약간.
맞아 맞아 맞아.
어, 여기 내
내 거다. 여기 내 거다.
오길 잘했다.
어, 백 번, 백 번.
야, 야, 두 개
두 손, 두 손으로도 모자랍니다.
수업 시간에 켜놓고 잔 적 있다.
네. 선생님들이 찍어서 올려주던가 아니면,
네,
아니면
실시간으로 하던가.
실시간, 실시간으로 맞아 맞아.
선생님들이 줌을 켜놓고 수업을 하면 말하는 사람 거가 첫 번째 칸에 뜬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그거 보고 옆에다가 책 놓고 그 필기하고 이렇게 하면 뭔가 수업이 원활하게 진행한다는 거?
그 영상에는 한 이십 분 정도 이제 그 짧게 개념만 이렇게 딱 들어가 있으니까 저희가 보다가 아 이건 좀 이해가 안 된다 하면 따로 질문할 수도 있고 그래서 더 시간도 단축되고 오히려 간편했다? 이 정도 같아요.
과제 프로젝트를 이번에 많이 해가지고 색다른 경험이었었고.
음.
우선 특성화를 와야 되는 이유는 내가 진짜 공부를 할 것만 같진 않다. 근데 새로운 것도 배우고 싶은데 그 새로운 게 뭔지 모르겠다. 근데 뭔가 다른 사람이 안 해보는 진짜 전문적인 일을 배우고 싶다 하면 와서 회계를 배웁니다.
어.
진짜.
다 쓸모 있는 거야.
맞아.
맞아요.
회사에 갈 때 진짜 내가 직접 자격증 같은 거를 딴다니.
쓸모 있는 거야.
그러니까 어른이 된 기분을 느낄
맞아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수 있다?
맞아.
그리고 대학교 가서 배우는 것도 솔직히 대학교 경영학과? 거기 가도 저희 회계 뭐 차변 대변 이런 거 똑같이 거기는 대학생일 때 배우는데 저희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차근차근 삼 학년 때까지 다 배우니까 아무래도 뭔가 더 빨리 습득할 수 있는 게 있지 않나.
학원 안 다녀요.
진짜 저희는 돈 일절 안 들이고 팁 같은 거 다 알려주시고 저희가 모르는 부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것도 다 하나씩 설명해 주시고 또 개인적으로 연락처도 받아가지고 선생님 저 이거 모르겠어요 라고 해서 선생님께서 직접 알려주시고 그런 부분에서는 진짜 지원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어, 맞아, 맞아.
회계 컴퓨터 다양해서 자기가 따고 싶은 거 신청해서 선생님이랑 듣고.
음.
근데 방과후가 만약 없으면 선생님한테 저 이거 배우고 싶어요 이런 말을 하시면 선생님이 방과후가 아니어도 개인적으로 방, 그 애들을 모아서 수업을 해주시니까 약간 그 부분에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개설.
근데 두 반이니까 더 상담 잘해주고 더 내가 궁금한 거 더 잘 알려주고
맞아, 맞아.
맞아.
선생님도 나에 대해 잘 알고 나도 선생님에 대해 잘 아니까 이게 더 취업을 나갈 때든 대학을 갈 때든 나한테 맞는 걸 잘
응,
음,
추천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응.
그리고 인원이 적잖아요. 그러니까 어 이제 선생님들이 더 이제 한 명씩 세세하게 더 이제 우리를 돌봐 이제 봐주실 수도 있고, 맞아, 예산이 주어졌을 때 인원이
예산.
아, 예산.
적으니까
뭐 진짜
맞아요.
더 퀄리
진짜.
복지는 진짜 꿀, 꿀꿀꿀.
맞아, 퀄리티가 엄청 넓- 높아지니까.
저희 이번에도 외장하드 십만 원짜리랑 뭐 받았지 또?
맞아, 십만 원짜리.
계산기.
맞아, 계산기도 주고.
아, 맞아요. 카시오 거 보라색 계산기 받았거든요.
그 우리 일단 물통 이런 거 잘 주잖아.
맞아, 텀,
맞아요.
물통 무조건 있고, 어, 빵 무조건 알지?
텀블러, 담요.
맞아.
빵 이렇게
빵에 우유.
일단 저희한테 막
어 먹을 거. 어.
맞아, 맞아.
지원되는 게 되게 많습니다.
그리고 선배들의 피자 타임. 알지?
맞아.
아, 알지?
아, 대박이야.
나 먹을게.
피자 타임.
알지? 언니들 오시잖아. 아이스크림 다 기본. 알지?
아.
피자.
길이 많다.
맞아, 길이 많다.
진짜 길이 많다.
특성화는 열림네.
그 일단 화목하다. 화목하다.
맞아.